Get back here. Um, 자, 안녕하세요. 지시경황입니자 <laughs> oh, got... 일로 오시면지 자동차가 없네요 원래 있는데 금이 치는군 이 차는 금인용이라서 얘가 못타차음 차를 구해야 되는데 차도 없어. 어떻게 된 마을이야? 이게... 아저차 있다. 오케이, 이 차를 뿌려서 갑시다. 자, 이번 미션은 뭐냐면... 트레버가 이제 마이크를 찾아서 로스 산토스로 가기 되는 그런 미션인데요. 로스 산토스로 가기 전에 우선 이제 바이크들그 폭주족들을 폭주족들의 아지트를 우선 정리를 하고 가는 그런 미션입니다. 이게 좀 까다로워요. 네. 높은 정확도를 유, 이제 요구합니다. 총손 때. 명중 높은 명중률을 요구하기 때문에 저 같은 브론즈 에임은 그저 울 뿐이 자 어쨌든 이번 미션 100% 충족을 위해서는 자 이제 헤드샷을 다섯 발을 쏴야 돼요. 그리고 들키면 안 되고요. 어음 그리고 트레일러를 한꺼번에 터트려야 돼요. 점착폭탄으로 이제 트레일러들의 트레일러에 붙일 건데 그리고 나서 언 마크드가 있습니다. 근데 들키지 않으면은 어차피 트레버가 데미지를 입을 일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언 마크드는 뭐 자. 저 앞에 한 마리 있죠. 저한 마리 헤드샷, <laughs> 그리고 다른 아이들이 보지 못하게끔 조명도 꺼주시고요. 근데 조명을 이거 안 꺼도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전 끌래요. <laughs> 무서워. 또 혹시 모르잖아요. 볼 수도 있잖아요. <laughs> 자, 자, 일로 오셔서 일단 저쪽에 두 마리가. 오토바이에 앉아 있거든요. 자, 이 오토바이에 앉아 있는 아이들. 자, 이렇게 헤드샷 세 방을 쐈습니다. 이제 두 방만 더쓰면 되죠. <laughs> 자, 이리로 오셔서 여기다가 폭탄을 자 해주시고 그다음에 저기에 또두 마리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두 마리. 하나, 둘. 뭐, 에임이 좋으신 분들은 여기서 그냥, 어, 뭐야. 에임이 좋으신 분들은 여기서 그냥, 그, 헤드샷을 다섯 발을 다 쏘시겠지만, 저는 에임이 안 좋기 때문에, 하하하하. <laughs> 그냥 이렇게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laughs> 뒤로 돌아서 갈게요. 들키지 않게끔 이게 공략이라는 게 내가 이렇게 잘 깬다라고 이제 자랑하려고 찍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이제 쉽게 깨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찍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쉽게 쉽게 쉬운 방법을 이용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실력이 없어요. 하하하. 자, 여기서는 조심히 움직여 주시고요. 자, 여기 이렇게 붙여 주시고. 그 다음에 저기에 보시면은 원래 세마리가 있는데 두마리가한마리 다구리 깝니다. 그쵸? 한 마리가 이렇게 한 마리를 다구리 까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아씨, 이거 또못 맞추면은 흠. 자나 오케이, 어우씨 안 죽었어. 우 죽었어. 오케이. <laughs> 아하 졸았다 순간. 또 실패하는 줄 알았네. 자 그리고 한 마리가 더 남아있습니다 이쪽에 뒤로 오시면은 이쪽에 차에 한 마리가 또 있기 때문에 이쪽 아닌가? 아 여기 다음이구나 저 앞이면 <laughs> 저기 앞에 자 저기 지도에 표시가 되었죠? 이렇 뒤로 돌아가지고 이 녀석의 머리통을 노려줍시다 이렇게 말이 죠？자, 그리고 이쪽 에다가 폭탄 던져 주 시고 아싸 총 케이 드자 <laughs> 이러면 다 죽인 거예요그냥 돌아다녀도 돼요？아까 저기 오토바이 두 마리 는 처음 에죽 였었 죠？그니까 네, 그냥 돌아다녀 면 됩니다. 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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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 한 마리 또 남아있잖아 오씨 <laughs> 잠깐만 자 어쨌든 오, 잠깐만 저기 한 마리 있었잖아 와 들킬뻔했다 <laughs> 여러분 아시겠죠 저기 한 마리 또 있습니다 <laughs> 비킬 입니다 <laughs> 어디 있는 거야? 뭐지? 안 보이는데? 자 어쨌든 G를 눌러가지고 터뜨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열심히 36개를 하시면은 됩니다 근데 네, 제가 거의 다 죽여가지고 뭐 쫓아오는 아이들도 없을 거예요 인맹? 아니구나, 맞나? 아 쫓아오는 건 아니구나. 그냥 튀는 거구나. 심심한데 죽여볼까? 유감. 역시 저즈받은 레임이다. 하, 저즈받은 레임이다. <laughs> 됐습니다. 자 이제. 열심히 로스 산토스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4 2 k m 남았네요. 가시면서 열심히 이제 트레버의 과거 얘기, 트레버랑 마이클이랑 어떻게 만났고, 그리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런 거 열심히 들으시면서 열심히 이제 그 웨이드의 사촌의 여자친구의 집으로 가시면 됩니다. 표지판 아니었으면 떨어졌다. <웃음> <웃음> 키야. 자, <laughs> 여기 옆에 로스 산토스죠? g <laughs> t 여기서 무작정 직진하시면은 안 됩니다. 여기 중간에 한번 절벽에서. 이제 트레버가 이 도시를 보고 한번 감탄한 다음에 딱 가는데요. 감탄을 중간에 꼭 해야 합니다. 감탄이라고 하기엔 좀 그런가? 어쨌든. 일로 러셔서 여기서 한번 도시를 내려다봅시다. So, Michael. This is where d e 갑시다 <laughs> 자 이제 또3 4 shitheads. Where else would he be? k m 를또 가시면 됩니다 아니, 정확하게는 그 헤드샷을 다섯 발을 쏘면서 은밀하게 쏘, 밀하게 이제 서트리는 게 힘든 거죠? 막 빗나가가지고 들키니까? <laughs> 아, 어쨌든. 거기다가 그거 힘들게 깨면은 이렇게 7km 운전까지 시킵니다. 하. 그지 같은 미션. 그지 같은 미션. <laughs> 저 그지 같은 NPC. 자, 좋습니다. 거의 다 왔네요. <laughs> 드디어 미션의 끝이 보입니다. 자, 일로 오셔서 여기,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여기는 안 뛰어 넘어져요. 스페이스바 안 누르셔도 됩니다. 와. 이렇게 새로운 아지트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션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임무 성공!